이후 한타에서도 똑같이 먼저 요네를 물기엔 각종 스킬들로 놓칠 가능성이 있으니 최대한 간을 보면서 스킬들을 빼주고, 이후 아무무의 궁극기에 호응하는데 진이 4타로 이즈리얼을 마무리할 수 있으니 Q를 아껴놨다 존야를 쓴 탈리아를 마무리하고 생존합니다.
빨리 끝내지. 죽음은 날 저주하고 널 삼키기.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상대는 요네인데 1렙만 봐도 굉장히 호전적인 스타일인 거 볼 수 있죠. 요네가 공격적으로 나오면 3레벨부터는 요네가 1호 W 이타를 피하면 딜교환에서 손해를 보기 때문에 타워 앞에서 라인을 유지하면서 원거리 미니언을 파밍할 때 W 이타를 노리면서 딜교환각을 봐주면 아주 좋습니다.
내 칼을 악마의 시작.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론.
더블 킬.
우리 쪽으로 라인이 박혀 다시 상대 쪽으로 크게 밀리는 상황이니 미니언과 함께 싸울 수 있어 좋은 딜교환 타이밍이고, 만약 교환되더라도 상대 CS를 태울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딜교환을 노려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라인 이득을 크게 봤기 때문에 6레벨 타이밍이 반드시 앞서겠죠. 요네도 곧 6레벨 타이밍인지라 빠르게 푸시하면서 먼저 6레벨을 가져오려는 생각인 것 같죠.
학살 중입니다.
하지만 이번은 제가 한 박자 빨랐던 것 같군요.
제압되었습니다.
깔끔하게 요네를 잡고 집 타이밍을 잡으려던 찰나 위쪽에서 교전이 있었네요. 곧 궁극기 쿨타임이 도니 수정초월 터뜨리면서 탈리아 위치를 끝까지 체크하는데 벽 바로 옆에서 귀환을 눌렀죠. 상대 미드가 탈론인데 아니란 선택이군요.
학살 중입니다.
미친듯하게 공격적인 요네를 한 번 더 잡아내고 첫 번째 코어템으로 요원무를 선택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에 dive 타이밍이 나온 상황, 탈리아의 스킬은 dive의 큰 걸림돌이니 빠르게 잡아내는 판단을 내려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미 때문에 한 틱으로 살았지만 어차피 분사 상태니 에코를 이용해 빠르게 잡아내면 되겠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네를 상대로 솔킬을 노릴 때에는 QW를 쓰고 빠지면서 요네가 어떻게 E를 사용하는지 본 다음 다음 Q로 들어가거나 궁극기 사거리 내로 들어왔다면 궁극기로 마무리하면 아주 좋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네가 지속딜이 생각보다 큰 폭으로 증가하는 만큼 너무 들이박으면서 싸우면 역관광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성장차에 따라 이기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접근해 W 이탈을 노리는 kill각을 잡아주고 팽팽하다면 QW로 간을 보면서 kill각을 노려주면 됩니다. 단 아군 minion이 근처에 있다면 요네가 3테를 쉽게 채우고 변수를 창출할 수 있으니 최대한 minion이 없을 때 노려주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항상 적극적으로 먼저 split을 나가 상대방이 넓은 곳에서 포지션을 잡지 못하게 흔들어주고 벽이 많은 정글에서 싸움을 계속 유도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싸움이 나는 상황, 아군 판테온이 웨이브에 욕심을 부려 늦게 합류함에 따라 상대가 먼저 포지션을 완성하고 용을 먹어버리죠. 아군의 포지션이 조금 깊어 한두 명은 죽을 위기이니 최대한 뒤쪽에서 챙길 수 있는 이득을 찾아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예의 목숨과는 무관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죽긴 했지만 상대도 포지션이 갈리면서 판테온의 접근을 막아줄 수 있는 챔프가 없어 이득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먼저 암살각을 노리기엔 요네의 E, Q선타, 궁극기와 세트에게 저지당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옆에서 간을 보며 아군 CC가 적중하거나 상대의 main skill이 빠지길 기다립니다.
요네 E와 궁극기가 빠져 요네를 노릴까 했지만 요네가 저를 보고 뒤쪽으로 Q점사를 사용하니 이즈와 탈리아 중에 선택하는데 아무무의 궁극기가 작동한 탈리아를 깔끔하게 녹입니다. 이후 한타에서도 똑같이 먼저 요네를 물기엔 각종 스킬들로 놓칠 가능성이 있으니 최대한 간을 보면서 스킬들을 빼주고 이후 아무무의 궁극기에 호응하는데 진이 사타로 이즈리얼을 마무리할 수 있으니
아군이
Q를 아껴놨다 존야를 쓴 탈리아를 마무리하고 생존합니다.
제압 미쳐 날뛰고
이후 세트와 요네만 밀어내면 승리할 수 있는 상황. 정면으로 크게 붙이기엔 스킬들이 강력하니 최대한 끝사거리에서 약 올리며 스킬들을 빼내고 힐을 올리면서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생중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감전 탈론 좀 더 재밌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아 진짜로.
승리.